기억하라. 대한민국 네 글자를 생각하라. 다시 오지 않을 우리의 오늘을. 우리는 대한민국의 희망이다.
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
보라, 우리가 이룩한 대한민국의 눈부신 발전과 미래를 향한 새로운 행진을 느껴라. 나라를 생각하는 우리의 강인한 정신을 언제나 한마음 한뜻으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우리의 저력을. 나는 대한민국 국민임이 자랑스럽습니다. 사랑합니다. 우리의 대한민국. 나는 생각합니다. 다시 오지 않을 나의 오늘을. 나의 오늘은 대한민국의 내일입니다.